모교 언론인 클럽과 CMB가 공동 주최한 제22대
과학과 경제를 융합시켜 그것을 통해 유성을 혁신성장의 글로벌 거점으로 만들어야 합니다. 그것을 위해서 필요한 것이 유성과학 디지털 특별자치시입니다. 그래서 자치시가 만들어진다면은 7년 이내에 4천여 개 기업이 이곳에서 활동할 수 있고, 그리고 50조 이상의 매출이 올려질 수 있으며 시민들은 5만 불 소득을 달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러한 미래가 바로 유성과학 디지털 특별자치시에 있습니다. 특별자치시를 통해서 대덕특구가 경제와 과학이 융합되는, 그래서 혁신성장을 이끌어가는 거점이 될 수 있도록 저는 모든 노력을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.
또 과학기술정책개발청을 가칭이지만 설립하겠다라고 했는데, 우선 첫째, 그 유성과학 디지털 특별자치시를 독립해, 우리 유성을 그렇게 특별자치시로 독립시켜야 될 실익과 현실성이 있는지.
예. 예. 현재 유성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과학과 경제가 분리돼서 따로따로 놀음을 해가지고 과학연구개발 성과가 굉장히 많음에도 불구하고 경제로 흐르지 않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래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유성과학 디지털 특별시를 만드는 건데, 지금 현재 유성과학 디지털 특별시를 만드는 이유에는 유성구가 대전광역시의 기초자치단체로 남아서는 절대로 아까 말씀드린 이제 과학과 경제를 융합시킨 혁신성장의 길을 걸을 수 없기 때문에 유성과학 디지털 특별시를 만들지 않으면 안 된다는 그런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. R&D 예산을 이후 세출 예산에서 5%로 고정하시겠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과학 중심의 국정 운영이나 연구원들의 사기 진작은 여전히 계속 하실 생각인 것 같은데, 그럼 그 5%를 고정해가지고 어떻게 하시겠다는 건지.
다만 이제 5%를 왜 했느냐? 지금 우리나라의 과학기술 R&D 예산은 4.55입니다. 비율이. 세출 예산의 4.55인데 5%는 미국의 경우를 준해서 거기서 미국의 경우도 한 5% 하니까 우리가 현재 4.55인 것을 보다 좀 한 단계 성큼 지원을 하면 5% 가깝게 지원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미국의 예에 아이디어를 얻어서 그렇게 공약을 내걸은 겁니다.
예, 잘 알겠습니다. 예. 예, 아, 그렇습니까? 잘 알겠습니다.
두 후보는.
중소벤처기업가로서 또는 민주화 운동가로서 국제정치 전문가로서 소신과 철학을 갖고 이 새로운 정치에 뛰어들었습니다. 어려운 시기일수록 소신과 능력 있는 정치인만이 이 나라를 강력한 초강 경제 대국으로 그리고 국민이 강한 나라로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. 이미 검증된 능력과 그리고 계획성을 지닌 진짜 진짜 민주 참 후보 김찬훈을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